아이폰 아버지가 스마트폰을 죽이러 간다고요? 이거 알면 주식으로 돈 법니다. openai가 드디어 움직였습니다. 무려 9조 원을 써서 애플 디자인의 전설 조니 아이브를 영입했거든요. 조니 아이브가 누구냐고요? 아이폰, 아이패드, 맥북, 우리가 아는 애플의 모든 걸 디자인한 사람입니다. 스티브 잡스가 영혼의 파트너라고 불렀죠. 그런 그가 openai와 함께 뭘 만드냐? 바로 화면 없는 AI 기기예요. 목걸이처럼 걸고 음성이나 제스처로만 조작하는 완전히 새로운 컴퓨터가 될 겁니다. 샘 알트먼은 이미 1억 대를 가장 빠르게 팔겠다고 선언했어요. 이게 성공하면 openai 가치가 1조 달러 더 오를 수도 있다고 하죠. 물론 걱정하는 사람도 많아요. 휴메인 AI 핀이라는 실패작이 있었으니까요. 발열의 배터리 문제로 반품만 쌓였었죠. 하지만 시장은 조니 아이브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거라고 기대합니다. 투자자라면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. 첫째, 2026년 첫 제품이 나오면 애플과 정면 대결이 시작됩니다. 둘째, 비상장인 openai 주식 대신 관련 협력사들을 미리 찾아봐야 합니다. 이건 단순한 신제품 출시가 아니에요. 아이폰이 세상을 바꾼 것처럼 이 기기가 스마트폰 이후의 시대를 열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이제 화면 없이도 컴퓨터를 쓰는 시대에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. 앞으로도 재미있는 뉴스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